이 도둑은 자동차 안에 갇힌 지 어느덧 사흘이 되었습니다. 차에서 탈출하기 위해 온갖 수단을 다 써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죠. 그가 더위로 거의 기절할 지경이 되었을 때 갑자기 차 주인의 전화가 걸려왔고 주인은 이 차는 특수유리로 만들어져 밖에서 안이 안 보일 뿐더러 방탄 기능은 물론 완전 방음 처리가 돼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에 화가 난 도둑이 자신을 풀어주지 않으면 나가서 복수하겠다고 말하지만 차 주인은 비웃으며 전화를 끊어버리고 맙니다. 그 순간 차 안에 에어컨이 켜지며 찬바람이 불기 시작해 도둑은 차 주인이 자신에게 겁을 먹어 달래준다고 생각하고 시원한 바람을 즐기지만 바람의 세기가 점점 세지더니 실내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죠. 도둑은 급히 옷을 벗겨입고 신문지를 찢어 통풍구를 막아봤지만 그가 거의 얼어 죽을 지경이 되었을 때 차 주인은 원격으로 에어컨을 꺼버리곤 전화를 걸어 도둑에 도와달라는 애원을 듣고는 바로 또 전화를 끊어버렸죠. 도둑은 모든 희망을 잃고 절망에 빠진 순간 기적처럼 경찰차가 눈앞에 나타나 힘껏 살려달라고 외치지만 경찰은 그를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어 주차 위반 딱지만 끊고는 다시 떠나버렸죠. 이번엔 또 다른 도둑이 차를 털기 위해 문을 열려고 접근하자 경찰이 그를 체포해버리고 맙니다. 절망에 빠진 그가 시동 버튼을 눌러대자 놀랍게도 엔진이 켜지기 시작하는데 여러분은 도둑과 차 주인 중 누가 더 나쁠